너네들이 내 렌즈 오늘도 많이 물어볼 것 같아서 이거 렌시스의 노이올리브 그런 거고, 남자랑 데이트 해야지 연말인데.
세미야! 뭐해, 뭐해, 뭐해?
정란 오빠랑 다시 만나기로 했거든 사실.
야, 그만 만난다며. 너 그 정란 오빠 힘들다며.
어떻게 바로 그렇게 순식간에 끊겨?
아, 됐어, 이 미친년아. 진짜 맨날 정란 오빠 안 만난다 하면서 맨날 만난다. 계속 반복, 반복, 반복이야. 나 이제 너 얘기 들어주는 것도 존나 지쳤어. 이 미친년아. 아, 꺼져!
알겠어. 다음에 보자.
꺼져, 진짜.
일단 내 립스틱은 저번에 메이크업 보여줬던 그 립스틱이랑 똑같아 얘들아. 오늘도 친구 한 명 잃었다.
궁합이 썩 좋지는 않아. 깨졌다가 붙었다 하는 이유가 뭐겠어. 둘이 아주 찰떡 같은 궁합은 아니라는 거지. 근데 오늘은 좀 기운이 안 좋은데?
그 오빠랑 저랑 그래서 사귈 수 있냐고요. 그것만 딱 말해주세요.
일단 오늘은 아닌 것 같아.
아니 지금 혜빈이랑 마린이는 다 남자친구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니 저기요, 제 친한 친구들 다 남자친구 있어요.
아니, 분석이 지금 됐어요.
근데 저만 크리스마스 혼자 보내면 책임지실 거냐고요.
아니, 분석이 됐네.
왜요?
기운이 있어요.
무슨 기운이요?
남자를 아주 좋아해.
진짜예요.
근데 데이트는 했지만 진실된 사랑은 못 해왔을 것 같아.
맞아요. 솔직히 진짜 그래요.
지금 나이가 몇 살이에요?
아직 안 정했어요. 근데 지금 너무 쪽팔려요. 지금 제가 솔로인 상태가.
새미야 왔어. 너 좋아하잖아. 크리스마스 트리 없다며.
그니까 나 크리스마스 트리 갖고 싶었는데.
그 너는 옷이 이게 뭐야? 아, 내가 진짜 싫어하는 거 알지?
뭘?
치마를 입으면 어떡해.
아니 예뻐 보이려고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다음부터 치마 입지 마.
왜?
춥잖아. 사람들이 본단 말이야. 아니, 보지 마세요. 아니, 저기 보지 마세요.
아, 오빠 하지 말라고.
아니, 보지 마세요.
하지 말라고. 너무 추워.
아, 너 추워?
어?
같이 가자. 야, 붙어있으면 덜 추운 거 같지 않아? 야, 근데 크리스마스 시즌이라 그런지 커플들이 되게 많다.
너무 따뜻하다.
그니까. 아, 근데 우리 둘만 이렇게 또 좁은 공간에 있으니까 아, 좋다.
아 근데 뭔가 이 주토피아 오빠랑 나 같지 않아?
어. 이거 나랑 너가 또.
나 갈래.
아, 왜 가? Elephant 어디 가는 거야?
뭘 elephant야.
<laughs> 장난이야, 장난. 3명 예매한다?
왜 세 명? 오빠랑 나랑 둘이 보는 건데?
아, 그래도 너 두 자리 정도는 해야 되지 않을까? 그게 예의 아니야?
나 갈래. 아니 그냥 오빠 거는 캐러멜, 내 거는 어니언.
어.
나 어니언은 그냥 다 먹고 싶고 혼자.
아, 오케이, 오케이.
캐러멜 팝콘은 맛만 보고 싶어.
오케이, 알겠어.
아니 오빠 근데 머리 하는 거 얼마나 걸렸어?
3시간 걸린 것 같은데?
어 진짜? 나 보려고?
어, 너를 위해서.
대박 감동이다. 근데 여기만 있으면 안 되지.
나 이미 서 있어. 어.
왜냐면 사람이 꼭지점만 꾸미면 어떡해. 이 몸도 꾸며야지.
이따 뭐, 볼 수도 있 <laughs> 근데 영화 기대된다.
<laughs> 우리 손잡고 보자.
좋아.
그 너 주토피아 1은 봤어?
응, 봤어.
누구랑 봤어?
혼자 봤을걸?
아, 진짜? 아, 근데 내가 봤던 거 같은데 스토리 옛날에 너 자석 두 개였던 거 봤던 거 같은데.
아, 그거 말했잖아. 나 혼자 다 쓴다고.
아, 맞다, 맞다. 아, 맞다. 새미야, 근데 내가 너한테 미안한 게 좀 많아.
뭐가 미안한데?
내 친구들이 그러더라고. 막 새미 마음 헷갈리게 하는 거 아니냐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더라고.
진짜 미안하면 앞으로 나한테 잘하면 돼.
그래?
나를 위한 성의를 좀 보여.
알겠어.
팝콘 가져와.
나왔어? 어, 진짜 나왔네?
그런 노력이라도 좀 해. 나 근데 갑자기 캐러멜 먹고 싶어.
응.
캐러멜 하나 사줄 수 있어?
알겠어.
나 불닭 먹고 싶어. 불닭에 치즈 넣어서 전자레인지 돌려주면 안 돼?
여기 안 팔걸? 여기 안 팔아, 안 팔아. 이따, 이따.
노력 보인다며. 그런 노력이라도 좀 해. 전에 나 그렇게 힘들게 했으면 팝콘 다시 튀겨와줘.
알겠어.
먹어.
아, 고마워. 응. 우와, 대박. 혹시 이거 조명 좀 켜줄 수 있어?
엥? 조명도 켜져?
응. 어때?
너무 귀여워.
메리 크리스마스.
너 감동이야.
너 지금 뭐 먹고 있지?
안 먹어.
아, 그래? 아, 미안해. 왜 이렇게 작은 거지? <laughs> 야, 새미야, 천천히 먹어. 너 흘린다.
뭐 하는데?
아, 던져서 먹을래?
아니, 혼자 못 먹는다고. 오빠 할 수 있어?
어, 나 할 수 있지.
해봐. <laughs> 아.
잘하지? 근데 나 되게 카라멜 안 묻은 거 준다. 어?
며칠 전에 우울해서 빵 샀어.
응. 몇 개?
오빠 너무 쌉티야.
몇 개를 샀냐에 따라 너의 우울함 정도를 알라고 한 거야.
나 평소 먹던 만큼 샀어.
아, 왜 이렇게 먹여줘.
나도 줘.
아,
아, <laughs> 잠깐만. 존나 허연 거 주네?
아. 너 편식하네?
왜?
하얀 거 별로 안 좋아해? 갖고 놀지 마라.
나 영화 보기 전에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어, 갔다 와. 여보세요? 아, 나 여자친구랑 있어. 응. 어, 맞아. 많이 먹는 애. 어, 너 잠깐 여기 앉아있을래?
왜?
아, 나 잠깐 뭐 어디 갔다 올게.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어디가?
빠르게 갔다 올게.
알겠어.
어?
뭐야? 뭐야?
새미야, 선물 있어.
뭐?
뒤돌아봐. 짜잔.
뭐?
커플 목도리야. 근데
아, 나 추웠는데!
같은 색이 없더라. 기다려봐.
어? 그거 같다. 그 도깨비 나오는 도깨비?
<laughs> 아니 얘들아, 정란이 오빠가 이렇게 목도리 사줬어. 아니 갑자기 이거 어디 갑자기 가서 산 거야?
어, 그냥 너랑 잘 어울려 보이는 게 저기 있길래?
아니 너무 설렌다. 얘들아, 정란 오빠가 나 이렇게 빨간 색깔 목도리 사줬어.
아. 괜찮아?